야구란 스포츠, 이게 얼마나 비열한 줄 알아요? 투수가 타자에게 공을 던질 때 일 루 주자가 이 루로 뛰는 걸 뭐라고 표현하는 줄 알아? 베이스를 훔쳤다고 하지. 아니 웃기잖아. 공을 던지는데 뒤에서 뭔가 막 하고 훔쳐. 이런 개짓거리를 허용하는 게 야구밖에 없어. 오늘 너 나한테 야구 하나 배웠다고 쳐. <laughs> 야, 이거 신뢰를 위한 합리적인 의심이 되겠다. 그치? 홍보팀장 옛날에 참 우리 말 잘 들었는데 어느덧 백단장 주변 사람이 다 됐나 봐요. 오케이. 그럼 우리 이렇게 합시다. 새로운 사장과 단장의 화합을 위해서 좀 더 자체적인 조사로 단계를 낮춰볼까요?